아빠! 벌써 일어나셨어요?
잘 잤어? 이거 먹어봐. 저 오븐에 구워서 아직 따뜻해.
치즈 샌드위치네. 이건 바나나, 이건 치킨이네. 아니, 언제 일어나서 이거 다 하셨어요?
모과차도 타놨어. 이 과일 주스도 갈아놨고. 이게 모과차고 이게 과일 주스야. 중이랑 꼭 먹어. 저 시간 없을 때는 이동하면서라도 먹어.
네, 안 배우님 좋아하시겠다. 치즈랑 치킨 둘 다 좋아하시거든요.
중이 그 일은 어떻게 해결됐어?
네, 잘 해결됐어요. 회사에서도 감독님께 찾아가서 사과하고 설득하고 안 배우님도 밤에 가서 사과하셔가지고 잘 마무리됐어요.
아, 다행이다. 정말 걱정 많이 했어.
아빠.
응, 왜?
아버지 포함해서 가족들한테 아무 말 하지 말아줘. 아버지하고 내가 이 문제를 정리할 때까지 기다려줘.
아니야. 근데 아빠 안색이 너무 안 좋으신데? 어디 아프신 거 아니야?
아니야. 저 차 막히기 전에 얼른 출근해. 오늘도 수고하고.
네. 다녀오겠습니다. 나오셨어요.
응.
일찍 일어나느라 힘드셨죠? 촬영장까지 1시간 정도 걸리니까 그냥 주무세요. 제가 도착하면 깨워드릴게요.
응.
그리고 이거 모과차예요. 여름이라 더우시겠지만 목 보호하려면 따뜻한 거 드시는 게 좋대요.
그래, 고맙다. 출발하자.
네.